옥태훈의 버디 시도.
와.
우와, 이번에도 떨어집니다. 8번 홀까지 7타를 줄입니다. 자, 이제는 단독 2위가 된 옥태훈 선수입니다. 파5 9번 홀 세 번째 샷을 플레이합니다. 벙커 턱 쪽인데요.
오!
와, 떨어집니다.
와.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글 두 개째. 전반에 9타를 줄입니다.
와.
와, 지금 소름이 돋았습니다.
네. 저도 지금 말문이 막혔네요. 이런 일이 실제로도 일어나네요. 네, 전반에 무려 9타를 줄이는 옥태훈.
예.
그러면서 단독 선두가 됐습니다.
선두와 9타 차이로 이제 출발했던 옥태훈 선수인데 이제는 단독 1위입니다.